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의 첫 배송이 시작된 이후 그 관심이 더욱더 쏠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큰 성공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사이버트럭의 생산량이 될 수 있으며, 당분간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은 생산하는 족족 인도가 될 것이고, 이에 생산량이 얼마나 빠르게 증가가 되는지가 중요 체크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샌디 먼로에 따르면 사이버트럭 생산 라인은 이미 시간당 육십 대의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고 밝혔고요. 이는 일 교대로 주 사십 시간 근무하게 된다면 주당 이천사백 대의 사이버트럭을 생산할 수 있고, 연간으로는 약 십이만 오천 대, 이 교대가 된다면 연간 이십오만 대의 생산이 가능하다는 걸 뜻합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수치죠? 네, 최근 일론 머스크가 언급했던 이천이십사 년 십이만 오천 대와 이천이십오 년에 가능하다고 했던 이십오만 대의 사이버트럭 생산 수치와 일치합니다. 참고로 이 수치는 월가의 예상보다도 두 배 이상 많은 수치로 달성만 된다면 테슬라의 이피에스 추정치 또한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테슬라 파워트레인 및 에너지 담당 드류 바글리노에 따르면 테슬라의 메가팩이 기가급 규모로 확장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테슬라는 거대 프로젝트를 위해 대규모 일 점 육 기가와트시 메가팩 주문을 확보했는데요. 프로젝트는 멜버른 바로 외곽에 위치한 멜버른 재생에너지 허브이며 완료가 되면 총 육백 메가와트 일 점 육 기가와트시 용량의 세계 배터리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이 소식은 정부 소유의 재생가능 에너지 회사가 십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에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한다고 발표하면서 알려졌고요. 이는 세계에서 가장 큰 배터리 시스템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참고로 테슬라 에너지 수익으로 인한 추후 큰 주가 상승 시기는 멤버십 게시판에 게시가 되어 있으니 해당 회원님들은 확인하시어 참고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테슬라는 에프에스디를 통한 현실 에이아이를 구축하며 테슬라 에너지의 매출 증가와 더불어 많은 수익으로 주가 상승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